봄이 오면 3년 묵은 말가죽도 오롱조롱 소리가 난다고 겨우내 잠들어 있던 만물이 기지개를 펴는 요즘이지만 반면 옛날에는 1년 중 먹을거리가 가장 궁할 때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요즘 그런 게 어디 있나요? 세월이 변하고 세상이 좋아져 사계절 가리지 않고 먹을거리가 지천. 그만큼 인심도 후해졌죠.
아니, 무슨 맛있는 냄새야. 어머! 칼국수 만들고 계시는구나.
좋아요, 보원 씨.
어우, 진짜 맛있겠다.
맛있지. 요 손바닥으로 이렇게 눌러.
하루가 멀다고 다 같이 음식을 해먹는다는 장갑마을. 오늘 점심 메뉴는 칼국수랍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아, 그렇게 많이 뿌려요? 아유, 너무 많이 뿌리지. 어느 정도 힘의 세기로 밀어야 돼요?
젖 먹던 힘을 다해서.
있는 힘 다 해서.
젖 먹던 힘까지.
어렸을 적에 엄마 젖을 안 먹고 자랐는데.
그럼 분유 먹던 힘을 다해서.
분유 먹던 힘을 다해서.
분유 먹던 힘을 다해서.
쭉!
쭉쭉.
쭉쭉! 쭉쭉쭉쭉쭉 쭉쭉쭉쭉쭉.
잘하시네.
알았어요. 얘기하랴, 국수 만들랴, 힘들어 죽겠구만.
아니, 밑에서 감아 이렇게.
감아요, 이렇게 이렇게 감아.
감아가지고 이렇게 대면서 이렇게 늘려. 이렇게 늘려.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잘해서 손바닥으로 이렇게 늘리고,
싸가지고 밀어야.
통두께로.
그다음서는 이제 한번 이렇게 또 바꿔야지.
참 저런 며느리 보면 답답하고.
뭐라고요, 어머니? 저 같은 며느리 보면 어떻다고요?
답답하지? 그것도 못 사면 그래 힘이 들어오면 다른 일은 못 해먹고 어떻게 해먹고 살아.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열심히 할게요.
이제 잘하네. 아유, 자세가 나오네 이제.
열심히 힘들죠?
이렇게 해봐 이렇게.
아이고, 아, 힘들어. 아, 못하겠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진짜 이쁘게 잘 밀었어. 이게 쳐다봐봐. 일어나봐.
어머니, 너무 힘들어요.
놀랄 거야 이거 봐. 이제 밀어. 이제 칼도 쓸어야지.
잘했죠? 화면 보셨잖아요. 갑자기 보원 씨 어디가? 이러면서 저를 확 잡으시더니 만들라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진짜 다 만들었습니다. 썬 거 보셨죠? 진짜 처음에는 진짜 못했는데 나중에는 전문가처럼 우리 부녀 회장님 못지않게 잘 만들었습니다. 아, 다리 아파. 아, 다시 할게. 제가 기가 막힌 칼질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유, 이뻐.
기가 막힌 칼질.
한소 큰 어머니 떡 쓰는 거하고 똑같게 잘하네 이제.
아유, 진짜 잘 쓰네 물. 아니, 언제부터?
네.
글쎄.
도시에서는 엄두도 못 낼 일이 시골에서는 어쩜 이렇게 쉽게 될까요? 수십 명이 나눠 먹을 칼국수 반죽 어렵지 않게 쓱쓱 밀어 푹 삶아내서는 멸치와 버섯으로 진하게 육수 우려내 갖은 채소 곁들여 면과 함께 담아내면 뚝딱하고 칼국수 완성입니다.
김가루까지?
오.
이야.
내가 보니까
진짜.
이렇게 만든 칼국수는 온 마을 주민들 회관에 모여 나눠 먹고 혹여 마을 회관까지 못 나오는 주민들은 직접 집까지 전해주기도 한다는데요.
와. 자, 초록색 대문. 자.
오늘은 우리 삼남매가 부녀회장님의 특명을 받고 칼국수 배달에 나섰습니다.
나와 계시네.
어떻게 나와 계시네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칼.
아니, 그 몸도 안 좋으신데 어떻게 나와 계세요?
야, 이거 짚고 조금 나와.
그러니까요.
예?
요거 짚고는 좀 나와. 여기 마당에.
아, 그러셔. 아니, 그 안에 어떻게 들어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머니. 얼른 들어가시죠.
들어가.
예, 예. 우리 보원이가 열심히 했어요.
예, 칼국수 식기 전에 얼른 들어가셔서 한 젓가락 드시죠.
예.
예. 아직 뜨끈뜨끈하죠?
아유, 자, 요거 갖고. 아니, 어떻게 하다가 발을 다치셨어? 넘어지신 거야? 아유, 겨울에 조심하셔야 돼요.
3년 전 고관절 수술을 하시고 안 그래도 다리가 불편했는데 얼마 전 낙상까지 하신 건데요.
아니, 이거 어떻게 다치셨어요?
아니, 원래 다리가 수술해가지고 저기 째가 들어서 뻗은 게 다리 있어요. 스쿠터를 타고서는 저녁 먹고 오다가 거기서 툭 떨어졌네.
스쿠터 떨어져가지고. 아유,
오토바이에서?
조심하셔야죠.
맞아요.
어머니 우유가 있어서 어머니 이렇게 먹는 우리가 자꾸 가만히 보기만 해야 되는데 자꾸 말이 시키니까 우리 일어서자.
편하게 못 드시니까.
안 돼, 안 돼.
저희는
저희는 일어서서 편하게 드세요, 어머니. 네, 편하게 드시고.
네.
네.
빨리 쾌차하세요.
그래요. 예, 예.
예, 저 진짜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러고요.
식사하실 때 가는 게 예의가 아닌데.
드시고 요 앞에다가 놔두시면 저희들이 다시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네네.
네.
어머니 편하게 드세요. 예.
수고하셨어요.
예, 감사합니다.
장갑마을 천하여장부로 불릴 만큼 이런저런 병치레를 할 때마다 꿋꿋하게 이겨내신 이영숙 할머니. 다음에는 마을회관으로 꼭 식사하러 나오세요. 삼남매가 할머니 댁으로 칼국수 배달을 나간 사이 마을회관에서도 점심 식사가 한창입니다.
할머니 이쪽으로 오셔.
뜨끈한 칼국수에 묵은 김장김치 사이좋게 서로 나눠 먹고 연로한 분들은 먹여드려가면서 따뜻한 한 끼 함께하는데요. 이게 바로 시골살이의 매력, 한국의 정이죠.
그렇다면 우리 삼남매도 장갑마을의 매력 제대로 한번 느껴볼까요?
와, 진짜 저는 너무 힘들었는데 두 분은 피부가 어쩜 이렇게 좋아졌어요?
아, 행복했어요.
아, 정말 좋았어요.
야, 아니 고향 생각이 어쩌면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냥 뭐 한 일도 없어요.
저는요, 진짜 이 장갑리 마을에 와서 고생 고생 생고생했습니다. 어떻게 안에 방 안에 들어갈 틈이 없었어요. 계속 한 데서만 밖에서만 예 있었습니다.
네. 한 몇 년 늙은 것 같아요.
그죠? 아, 진짜.
장갑마을에서의 1박 2일 대미를 장식할 때입니다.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남자. 아, 밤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1번 참가자. 오, 어머 어머. 누구랑 저희가 사전에 팀을 먹었어요. 팀을 만들었는데 저랑 팀이 된 사람이 있고 철오빠랑 팀이 된 사람이 있고 우리 수빈 양과 팀이 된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 모셔볼 분은 성자, 정자, 복장님의 만남을 들어볼 텐데요. 누구랑 팀인가요?
저하고 팀이죠.
아, 그렇죠. 철오빠가 멋지게 한번 소개해 주세요.
자, 성정옥 씨 만나.
입장해 주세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바람이었어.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아, 자,
어머니 어떤 분 생각하시면서 그렇게 만남을 애절하게 부르셨나요?
남편?
남편분 와 계신가요? 네, 남편분 애절하게 부르셨대요. 소감 한 말씀 해주셔야죠.
잘했어요.
근데요, 지금 어머니께서 사연이 있으시다 그랬어요.
네. 아, 진짜요? 어떤 사연이요?
이렇게 여기까지 나오기까지가 굉장히 힘든 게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만남을 또 부르게 됐고, 그래서 어떻게 나올지 저도 사실은 되게 걱정을 했거든요.
예, 예.
그래도 굉장히 좀 잘 해내셨어요. 근데 그 어떤 사연이에요?
저는 작년 2월 23일 아직 1년도 안 됐죠. 폐암 수술을 했어요. 그런데 절망하지 않고 그래도 편안한 마음으로 열심히 요양하고 그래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게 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와이프하고 만남 그 자체가 행운이 있었고 또 우리 와이프가 작년에 그 어려운 역경을 이루라고 오늘 노래한다는 그 자체는 같은 병을 앓는 사람들한테 좀 용기를 주고 누구나 시련은 있으니까 우리가 시련을 극복하면은 우리가 분명히 새 희망과 그리고 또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살 수 있다는 이런 마음에서 오늘 이 출연했는데 항상 우리 와이프를 항상 사랑하고 우리 만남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어머니께서
손마디 사연들을 내 안볼에 묻어놓고 무작정 가슴을 열어버린 나는 정말 바보야.
고장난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저 세월은 고장도 없네.
흥남매 저리 가라 흥 넘치고 노래 잘하는 장갑마을 주민들.
우리 마르고
호응 좋고 분위기 좋고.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주는 어머니 동곡이었어.
아무리 세월이 흘러도 산천은 변함이 없지만 내 마음이 바뀌면 세상도 변한다고 했습니다. 시골살이 힘들고 고되다고 불평하는 대신 모두 힘들 모아 함께 잘 사는 마을을 만들어가는 것. 나누고 함께 일하고 어울리며 날마다 하하호호 웃음이 끊이질 않는 흥부자 동네. 충북 보은군 산외면 장갑마을. 좋습니다.